방구미.
설명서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 인터넷을 찾아봤습니다. 인터넷에 쉽게 잘 나와 있습니다. 설명서 너무 어려워. 요 긴 보라색 꽃이 되는 모루를 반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반 잘라주면 되고요. 아, 근데 털이 좀 많이 날립니다. 작은 꽃잎은 이렇게 반 자른 거, 반 자른 거 두 개, 세 개, 두 개 이렇게 일자로 들고 중앙에다가 이렇게 십자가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십자가 모양을 만들고 반을 접어줘요. 접어주고 뭐 한 바퀴 돌려도 되고 두 바퀴 돌려도 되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돌리고 얘네 그대로 이렇게 내려면 이런 동그란 모양이 되거든요. 이런 동그란 모양을 만들고 여기 아래를 돌려줘요. 이렇게 돌려. 막 돌려. 근데 뾰족하니까 조심하세요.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요 끝에가 뾰족해요. 조심하고 여기 대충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그럼 이렇게. 이게 작은 이파리. 요 끝에를 살짝 뾰족하게 해서 이렇게 구부려주는 거예요. 요렇게 숟가락처럼. 너무 구부렸네. 이렇게 대충 만들고 <clears throat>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게 작은 꽃잎, 그리고 큰 꽃잎은 긴 모루를 <clears throat> 반 자른 거를 이렇게 세 개 세 개를 만들고 세 개를 들고 큰 거를 하나 들어서 반 이렇게 중앙에 놓고 아까랑 똑같아요. 반 접어. 반 접고 대충 이렇게 길이 맞춰놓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고정이 됐으면 아까처럼 예쁘게 꽃잎처럼 내려줍니다. 이렇게 긴, 긴, 모루 긴 걸로 이렇게 감아줍니다. 아, 뾰족해. 뾰족한 거 조심. 짜잔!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는 음, 세 개, 세 개 만들고 큰 꽃잎은 네 개 만들 거예요. 그리고 이파리를 만드는데 이파리는 이렇게 긴 거 두 개 해서 십자가로 쫑 해서 반을 접어줍니다. 서로 반반 접어줘. 서로 반반 접어준 후에 이렇게 해서 끝에를 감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상한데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철사니까 본인이 예쁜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이파리. 그러면은 얘 네 개, 얘 세 개 만들었으면 글루건으로 붙여줍니다. 저번에 사왔던 글루건을 꺼내볼게요. 이제 보면 큰 꽃잎 있고 요거를 요런 대가 있거든요. 대에다가 붙여줍니다. 일단 작은 거 먼저. 제일 큰 거 여기 이런 식으로 여기 나쁘지 않아. 어, 여기 나빠. 뭐 이렇게 감아주면 될 것 같아요. 감아주고, 어, 내 손, 잉, 잉. 어, 그렇지. 최대한 윗부분을 잡고 늘리면서 찢어주죠. 늘리면서 붙여줍니다. 어, 이걸 너무 위에 붙였나봐. 잉, 뭐, 첫, 첫 작품은 항상 안 예쁩니다. 근데 원래 하면서 배우는 거니까 이렇게 늘리면서, 이거는 이렇게 늘리면서 하면 접착이 생겨요. 음, 이렇게 짜잔, 이런 느낌의 튤립이 완성이 됐어요. 이제 풀을 오메 오메 또 이런데 이런 식으로 이게 엉망으로 됐지만 테이프를 감아줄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지금 감아버려? 성격이 급한 일 인. 이런 식으로 감고 붙이고 위에도 너무 지저분하게 이렇게 해서 우와, 하나 완성. 짜잔. 그럴듯한데? 처음 치고 그럴듯합니다. 저는 이거를 어디다 꽂아줄 거냐? 여기다가 꽂아주려고 하거든요. 예쁘죠? 길이는 잘라야겠지만 일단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개 더. 어? 숟가락이다, 숟가락. 숟가락.
짜잔. 귀여워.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